안녕하세요. 상속전문변호사 법률사무소 정금의 박순배변호사입니다. 최근 상담한 사건 중에 매우 안타깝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바로 내가 채무가 있는 상황에서 상속을 받게 되었을 경우입니다. 내 상속분을 다른 형제에게 넘길 때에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하지 말고 상속포기를 해야 하는데요. 왜 그런 것인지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에게는 모친과 누나가 있었습니다. 모친이 사망하자 A는 모친의 유일한 상속재산인 아파트를 누나 단독 명의로 하는 상속재산 분할협의서를 작성하였고, 그 아파트에 관하여 누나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되었습니다. 그런데 A의 채권자인 원고가 누나를 상대로 A와 누나 간의 상속재산 분할협의는 사해행위에 해당하여 취소하고 누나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를 구하는 사해행위 취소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이럴 때 A의 누나는 선의의 수익자임을 내세워 원고의 청구를 기각시킬 수 있을까요? 선의의 수익자임을 증명하는 입증 책임은 피고에게 있다고 보아야 하기 때문에 힘든 법정 싸움을 해야 하고 패소할 확률도 꽤 있습니다. 그러나 애초에 누나가 A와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하지 않고 A가 상속 포기를 하였다면 누나는 온전하게 모친의 아파트를 지킬 수 있었을 겁니다. 대법원은 상속의 포기는 민법 제사백육 조 제일 항에서 정하는 재산권에 관한 법률 행위에 해당하지 아니하여 사해행위 취소의 대상이 되지 못한다고 판시하였습니다. 이에 반하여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사해행위 취소의 대상이 되는 법률행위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채무가 있는 상속인이 상속재산을 받을 권리를 포기할 때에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가 아닌 상속포기 신청을 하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판례의 법리를 잘 숙지하고 있는 법조인이 아니라면 대부분의 상속인들이 이러한 차이점을 알지 못하기에 아무런 생각 없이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상속 관련 상담을 해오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부분이 바로 이런 경우였는데요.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는 당사자끼리 작성하는 것이고 그 방법에 있어서 제한이 없지만 상속포기는 법원에 신청하는 것이고, 만약 누나가 A로 하여금 법원에 상속포기 신청을 하도록 하였다면 누나는 채권자인 원고로부터 사해행위 취소소송 소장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와 유사한 문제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삼십 분 내외의 상담으로 친절하게 정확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박순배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